내 검과 심장은 데마시아의 것이다.
그림자 군도의 미녀를 똑똑히 봐라.
마하 반갑습니다. 마태입니다. 모든 챔프로 정글을 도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정글은 다이애나 정글. 벌써 오픈한다는데 우리 팀? 아, 인베 때 벌써 킬이 났어요. 벌써 우리 팀 한번 죽었어. 근데 불치가 죽었는데 왜 엘씨가 던진대? 어찌 되었든 예전에 정복자가 많이 버프 먹고 그리고 이제 다이애나 rework 때랑 시기가 겹쳤어요. 그래서 다이애나 정글이 한번 뿜 떴었는데 그렇게 생각을 했죠? 근데 정복자가 이제 너프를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들어갔어요. 그래서 다이애나 정글을 못 쓰는구나 생각을 했는데 모든 챔프를 다 해야 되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쓰려고 합니다. 다이애나를. 다이애나가 나름 좀 폭딜이 나오는 챔프잖아요. 한번 감전을 들어봤습니다. 감전도 한번 쓸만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. 대사를 다 쳤는데 쟤 저기서 저러고 있냐. 쟤 내려간다. 그래, 이렇게 하자. 보시고 재밌겠다, 따라하고 싶다 하시면 마태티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나이스! 뭐야? 오케이? 나이스. 아, 저기로 내려와주네. Thank you지. 와든가 보네요. 아니네. 나이스. 그래? 아!
아, 안 돼!
아, 이블린이 있나 상대팀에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아, 판테온 아주 긍정적인 친구네. 마음에 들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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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니네 빠꾸 너무 없다잉? 아, 근데 제가 바로 갔으면 땄을 텐데. 안 죽고 땄을 텐데. 아, 너포? 아! 야, 장난치지 마, 판테온아. 왜 그래? 좋게 좋게 가자. 아, 진짜 팀은 레전드인데? 아, 나 mana도 없는데. 나이스. 와, 다행이다. mana 없었어. 룸에 진짜 빨리 뜬 편이죠. 이러면은 긍정 신호입니다, 이거. 룸에 뜨면 진짜 멍세거든요.
못 맞췄지롱!
개센데요? 아, 이 와중에 두꺼비를 먹다니. 오, 뭐야? 아, 이번에 이블린이 아닌 카직스를 당기는 모습 보기 좋았습니다. 그 언제 여기까지 왔대? 아, 난 어쩔 수 없는 정글러인가 봐. 아, 씨. 아, 거기서 두꺼비 치고 있냐? 이게 여기 민첩함 들었거든요? 민첩함이 진짜 이거 다이애나한테 쏠쏠한 게 패시브 있죠? 공격 속도가 진짜 빨라가지고 민첩함 들어주시면 진짜 좋거든요? 보조룬에 정글들이 주로 그거 들잖아요. 이속 빨라지는 거, 그거 들잖아요. 근데 다이애나 난 이게 좋은 것 같더라고. 패시브랑 잘 맞아. 나이스! 야, 이거 나눠 먹자, 나눠 먹자. 어림도 없어. 에이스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나이스. 완벽. 놀래라. 불치먹어 놀랬다. 빨리 먹어야 돼. 뭐? 에이. 와우! 나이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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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여기까지, 여기까지. 나이스. 맹활약 중. 아, 이 거리 왜 안 돼? 어? 야, 친구야. 나이스! 이거 살짝 위험하거든? 야, 뭐야? 야, 10캐리 각 나왔다, 이거. 10캐리 각 나왔다, 이거. 아! 아, 저기 죽었다. 아, 나 제약해. 아, 10캐리 각 나왔다, 이거. 이런 데서 그냥 녹일걸? 와, 세다. 와, 얘 물면 안 되겠는데? 오, 야, 얘 세다. 자살 나노스인가? 아, 지금 근데 너무 센데요? 에이스. 지금 이거 유튜브 각 제대로 나왔거든요? 말 시키지 마세요.
얘 방템만 가냐? 개띠껍네? 뒤졌다. 야, 땡겨야 내가 Q를 맞추는데. 아리를 땡긴다? 레게노! 하하! 진짜 다이애나가 잘 풀리면 이렇게 무섭습니다, 여러분. 웬만한 딜러들보다 세지 않나? 제제! 아삐 마하! 반갑습니다. 마태입니다. 이번에도 역시 다이애나 정글. 전판에 제가 쌉 캐리를 해가지고 한 판으로 끝낼까 했는데 솔직히 너무 재밌어요. 그리고 진짜 좋아요. 진짜 좋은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진짜 제대로 된 장점을 보여주려면 좀 게임이 박빙이어야 되지 않나. 그래서 제 게임 들어갑니다. 그거 안 돼, 그거 안 돼. 그 알리 쿵 맞으면 너 죽어. 이게 잘 된 건가? 오케이, 알리 풀까지. 어? 야. 오, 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야. 아, 미드는 또 왜 또 죽어? 레게노. 못 먹고 있어요. Q를 피해야 돼요. 까비. 하하하. 잘 먹고 갑니다. 이게 룬의 메아리가 빨리 떠야 되거든요. 이 룬의 메아리 나오면은 이 Q poking deal도 미쳤습니다. 빨리 해야 될 거 6 빨리 찍기. 룬메 빨리 띄우기. 야씨, 야, 우리 팀 잘해준다. 버스 타자. 버스 좋다. 아, 근데 이거 오브젝트도 진짜 잘 먹고, 아, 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. 이거 홍보대사 해야 되겠다. 다이애나 장인 많지 없지 않나? 다이애나 장인이나 할까? 진짜 개 좋은 것 같은데? 아! 진짜 개 좋은 것 같은데? 아! 녹턴이 개말렸네요. 궁을 자기 라이너한테밖에 못 쓰고. 야, 빨리 가서 저기 녹턴 마태TV 가투의 녹턴 편이나 보고 와라. 좀 배워라 임마. <laughs> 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개자식. 너한테 점멸 쓰긴 아깝다. 오데스년.
어? 야, 이거 역으로 잡았어. 와, bottom 미친. 아, 이거 서렌 나오겠다, 이거는. 아, 뭐야. <laughs> 웬만한 딜러들보다 세지 않나? 딜량 쓰레기. 지금까지 다이애나 정글이었습니다. 자, 안녕.
Yeah, she's got some nice long hair and you know that she's a bad chick. All the boys stare, can't help it, it's a habit. Clothes that she